안녕하십니까. 신체해부학과 MCT 전정환 교수입니다. 오늘은 감기에 걸린 기토일 씨가 휴강은 할 수 없다면서 저에게 대강을 요청하셨어요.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우리는 운동별 사용되는 근육과 보조 근육에 대해서 살펴봤고 운동 프로그램을 짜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운동의 종류에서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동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이 운동 종류가 적용 가능한 루틴을 나눠드리려고 해요. 하지만 루틴을 진행하시기 전에 훈련은 운동과 식단이 동시에 진행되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식단이 엉망인 사람은 아무리 좋은 루틴이라도 별 소용이 없을 것이며 본인의 진보 과정을 느낄 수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식단이 깔끔하더라도 루틴이 좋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좋은 결과를 내기 힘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인의 진보 과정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식단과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첫 번째, 운동의 종류이고 두 번째는 strength, 근비대 초, 중, 고급자 루틴입니다. 참고로 오늘의 강의는 정말 재미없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중고급자라면 꼭 알아야 하는 내용이며 프로그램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내용이기에 지루하더라도 꼭 참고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이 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뭐야, 다 영어잖아? 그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표는 제가 다 번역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위에 적힌 운동의 종목이 무엇인지 알고 여러분들에게 맞게 적용만 시키시면 됩니다. Squat variant가 뭐지? Horizontal pull이 어떤 운동들이 있지? Hip hinge variant는 또 뭐야? 스쿼트인가? 아닌데 squat variant가 있잖아. 이러한 의문을 가지고 오늘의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평 당기기와 수직 당기기 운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직 당기기와 수평 당기기는 쉽게 말해 등 근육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pull-down 동작과 row 동작이 있겠네요. Pull-down 동작과 row 동작을 하신다면 어떠한 동작을 취하더라도 등 근육은 사용하게 됩니다. 단 row 동작을 하실 때에는 요추에 피로가 많이 쌓이는 운동은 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row 동작에서는 single arm dumbbell row, seal row, machine seated row의 운동을 추천합니다. Pull-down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운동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턱걸이를 하신다면 RPE와 rep range를 잘 조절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맨몸 턱걸이가 익숙해지시면 무게를 달고 턱걸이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입니다. 만약 턱걸이가 안 된다면 lat pulldown이나 machine pulldown으로 수직 당기기 운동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직 밀기와 수평 밀기도 말 그대로 수직의 물건을 미는 것과 수평의 물건을 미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직 밀기에는 military press, 수평 밀기에는 벤치 프레스가 있겠네요.
저는 수직 밀기나 수평 밀기의 운동은 바벨을 사용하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부상 경력이 있다면 덤벨이나 machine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수평 밀기의 운동에서는 decline press도 괜찮고 incline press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각도에서의 프레스 운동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수직 밀기에서는 standing과 seated 두 방법 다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스쿼트 변형 동작에 대한 설명이고요. High bar squat, low bar squat, jerk squat, safety bar squat, squat, pause squat, 즉 정지 스쿼트 등 바벨을 이용하는 동작들은 뭐든지 스쿼트 변형 동작으로 포함됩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했을 때 통증이 없고 위험 부담도 적고 좋아하시는 스쿼트 변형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low bar squat을 진행하고 low bar squat 동작 시에 상체가 과하게 숙여지신다면 상체가 꼿꼿하게 서는 스쿼트 변형 동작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스쿼트 변형 동작에서 통증이 있으시다면 다음에 소개할 leg press 변형 동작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Leg press 변형 동작은 hack squat, leg press, Smith machine squat 등 동작 시에 발이 몸보다 앞에 나가는 움직임을 말합니다. 이 말은 곧 leg press 변형 동작에서는 상체의 개입이 최소한이 되게끔 운동을 진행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Leg press의 경우에는 보디빌딩 프로그램에서 기립근과 엉덩이의 피로 및 스트레스를 줄여주면서 스쿼트와 비슷한 움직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Leg press 변형 동작과 마찬가지로 hip hinge 변형 동작은 상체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키고 후면 사슬을 훈련하는 동작입니다. 이러한 hip hinge 운동들도 허리와 엉덩이의 피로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운동으로는 glute ham raise, back extension, reverse hyper back extension, barbell hip thrust, glute bridge, cable pull through 등이 있습니다. Hip hinge 변형 동작에서는 다음에 소개할 데드리프트 변형 동작의 운동들을 넣으셔도 무관합니다. 데드리프트 변형 운동작에는 conventional deadlift, Romanian deadlift, good morning, 제한된 가동 범위의 데드리프트 등이 있습니다. 데드리프트 변형 운동하실 때는 위험도가 낮고 안전하게 운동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디빌딩을 하시는 분은 신장성 수축에서는 파워리프터처럼 쾅 놓지는 말고 어느 정도의 컨트롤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보디빌딩을 하시고 스모 데드리프트를 한다면 너무 과한 넓이의 스탠스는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적당한 넓이의 발 간격이 후면과 상체를 더 꼿꼿하게 세울 수 있는데 이러한 자세는 데드리프트 시에 부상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6회 이상 진행하는 데드리프트 변형 운동은 good morning이나 Romanian deadlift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good morning과 Romanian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신장성 수축 시에 컨트롤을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데드리프트 변형 동작에서 통증을 느끼신다면 hip hinge 변형 동작의 운동들로 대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워리프터들이라면 데드리프트 변형 동작 중에 본인의 약점에 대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약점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벤치프레스 변형 동작은 수평 밀기와 비슷합니다.
벤치프레스 변형 운동은 close grip bench press, wide grip bench press, board press, leg raise bench press, 정지 벤치프레스 등이 있습니다. Close grip bench press 경우에는 너무 좁은 그립으로 하기보다는 원래 평소에 벤치프레스보다 조금 더 좁게 잡으시면 됩니다. 반대인 wide grip bench press 같은 경우에는 너무 넓은 그립으로 하기보다는 평소에 벤치프레스 그립보다 조금만 더 넓게 잡으시면 됩니다. 파워리프팅을 즐겨 하시는 분이라면 약점에 맞게 legless 벤치프레스, pin press 등을 시행해 주시면 증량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Dips의 경우에는 평행하는 봉을 잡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몸 dips가 쉬운 분들은 무게를 달아서 중량 dips를 하시면 됩니다. Dips 중에 통증이 일어난다면 dips를 다른 방법들로 할 수 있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dips를 빼시고 decline barbell press나 decline dumbbell press로 운동을 대체하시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Single leg 스쿼트 변형 동작은 주로 양 다리를 골고루 발달시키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마지막 고립 운동에는 이두 curl, 삼두 extension, leg extension, leg curl 등 단순 관절 운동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러한 고립 운동을 하실 때에는 핵심이 바로 최도 가동 범위로 운동을 진행하셔야 하는 것과 통증이 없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고립 운동 종류를 진행할 때에는 free weight를 사용하던 machine을 사용하던 케이블을 사용하든지 간에 최대 가동 범위로 진행해야 합니다. Fly류의 운동을 예로 들어 설명하자면 machine, 케이블, 덤벨로 fly가 가능한데 최대 가동 범위를 할 수 있는 종목으로 좋아하시는 고립 운동을 택하시면 됩니다. 뒤에 프로그램에서 leg curl 1과 leg curl 2가 적혀 있다면 두 개는 다른 종류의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leg curl 1은 seated leg curl, leg curl 2는 standing leg curl을 하시면 됩니다. 복근과 승모근 운동은 따로 없나요? 개인화된 프로그램을 훈련하는 보디빌더 중에 shrug와 복근 운동을 체계적으로 훈련 중 운동 종목으로 넣는 분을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barbell row, 스쿼트, 데드리프트, 프레스류를 운동하면 복근과 승모근은 어느 정도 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승모근과 복근은 해부학적으로 둘 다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따라서 승모근과 복근이 매우 약한 분들에 한해서 어느 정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인 운동은 crunch, shrug 등이 있는데 이 운동들을 본 운동 전에 너무 과하게 운동하신다면 본 운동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잘 조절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strength, 근비대 초중고급자 루틴에 대한 설명입니다. 루틴을 보기에 앞서 루틴 설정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인의 목적에 맞는 운동 루틴을 선택한다. 본인이 일주일에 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선택한다. 운동 종목에는 본인이 선호하는 운동을 넣는다. 정해진 세트 수와 개수를 진행한다. 초보자들은 프로그램 진행 중에 무게가 가볍다고 생각되면 계속해서 늘린다. 이 루틴은 초보자 주 3일 파워리프팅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초보자 주 4일 파워리프팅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중급자 주 4일 파워리프팅 루틴입니다. 초급자와 중급자 파워리프팅의 루틴은 간단한데요. 왜냐하면 매 세션 혹은 매주 증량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급자의 파워리프팅 루틴은 블럭 주기화 모형을 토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관련해서는 주기화 이론, 실전 적용편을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주차 축적 블럭, 2주차 축적 블럭, 3주차 축적 블럭, 1주차 강도 블럭, 2주차 강도 블럭, 3주차 강도 블럭. 4주차에는 deloading을 해주는데요. 운동을 주당 2회 실시, 근육군당 40회 진행, RPE는 6-8로 가볍게 운동을 실시합니다. 대회주에는 다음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쯤 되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아, 이번 영상은 망했구나. 끝까지 보려고 한 사람 몇 명이나 될까? 그래도 고급자분들을 위해서 마무리는 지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음은 보디빌딩 프로그램입니다. 이 루틴은 초보자 주 4일 보디빌딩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중급자 주 5일 보디빌딩 루틴입니다. 1주차 축적 블럭, 2주차 축적 블럭, 3주차 축적 블럭, 1주차 강도 블럭, 2주차 강도 블럭, 3주차 강도 블럭. 테스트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